안녕하세요. iindangsa입니다. 오늘은 245 40 19, 275 35 19 한대분 스노우 윈터 타이어를 갖고 나왔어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얘는 금호 타이어 아이셉 뭐였더라 얘가? 윈터크래프트 WP72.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엄청 많이 남았고요. 얘는 한국 타이어 아이셉트 에보 2 뭐야? 맞네. 아이셉트 에보 2. 얘는 연식은 이렇게 있고요. 얘는 연식은 여기 이렇게 보면 245 40 19. 얘는 연식은 이렇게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고요. 이거 저희 제가 타고 있는 저희 자가용에 끼려고 해놨었는데 지금 다른 차 사륜구동 차가 있어가지고 올겨울은 이제 그 차는 이제 냉동 보관해 놓고, 그다음에 이거는 그냥 따로 판매를 하려고 지금 내놨습니다. 이거는 개당 7만원씩 한대분 28만원입니다. 010-8831-8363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로 연락 주시고요. 그 다음에 iindangsa고 택배 가능하고요. 오시면 장착도 가능합니다. 무료 장착이에요. 그래서 연락 주세요.